한 여자가 다리를 걸어 지나가던 남성을 넘어뜨립니다.
괜찮으세요?
그리고 한 명만이 남성을 도와주고 모두 재밌어하고 있네요. 그렇게 면접 시간이 되고 그들은 아까 넘어졌던 남성이 대표인 걸 알고 잠시 깜짝 놀란 표정을 짓습니다.
자기소개 시작해주세요.
제 이름은 박영수고요. 해외 유학파 출신입니다. 저는 올해 쉰 살이고요.
My name is 엘리샤. 세계에서 제일 큰 땡땡 기업에서 일했었죠. 다들 저를 스카우트하려고 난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지희고 올해 스물다섯 살로 뿅뿅대학교 졸업했습니다.
뿅뿅대학교? 학교 이름 맞아?
잘 들었습니다. 이 직책에 대해 희망 급여를 말씀해주세요.
연봉은 뭐 일억 정도면 충분하고 복지로는 여기 구내 식당 맛이 기가 막히다던데 그거 평생 먹을 수 있게 식사카드나 하나 만들어주세요.
저는 예전 직장에서 오억 받으면서 일했어요. 얼마 주실 수 있는지 먼저 제시해 주실래요?
제가 이 회사에 온 건 경험을 쌓기 위해서입니다. 급여나 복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. 내부 규정에 따르겠습니다.
네, 결정했습니다. 이지희 씨 합격입니다.
지금 고학력자 무시하는 겁니까?
제가 이번 면접에서 중요하게 생각한 건 인품 하나입니다. 이분만이 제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기꺼이 도와줬죠. 당신들의 인성은 회사 기준에 전혀 부합하지 않습니다.
대표가 잘 판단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